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자인 싱킹하는 강사 김현숙입니다. 어, 제가 디자인 싱킹의 영상을 올리면서 공감하기 부분을 두 번 정도 다뤘지요. 자, 오늘 또 디자인 싱킹의 공감하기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왜 공감하기 이야기를 이렇게 많이 하느냐? 디자인 싱킹에서 첫 단계인 공감하기를 잘 해야만 그 다음 단계로 이어나가기가 좀 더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첫 단추를 잘 깨느냐 잘못 깨느냐에 따라서 어, 다시 만약에 잘못 깨게 되면은 다시 또 공감하기로 돌아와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공감하기는 디자인 싱킹에서 아주 아주 중요하죠. 자, 오늘 디자인 싱킹의 공감하기 부분은요, 페르소나라는 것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페르소나 들어보셨나요? 아이유가 주연했, 주연으로 맡았던 페르소나라는 영화 제목도 있었고요. 비티에스도 페르소나라는 노래를 불렀지요. 자, 페르소나가 무엇이냐? 그리고 디자인 싱킹에서 페르소나는 어떻게 다루어지는 것인지 오늘 페르소나를 한번 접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디자인 싱킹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디자인 싱킹은 공감하고 발상하고 제작하면서 혁신적으로 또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디자인 싱킹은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감하기, 문제 정의하기, 아이디어 발상하기, 시제품 만들기, 테스트하기, 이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죠. 오늘은 공감하기 중에서 페르소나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디자인 싱킹에서 공감하기는 아주 중요하다고 했지요. 그 공감하기의 도구 중에서 페르소나를 다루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페르소나가 무엇이냐? 네이버에 물어봤더니 가면을 쓴 인격이라고 하네요. 어, 가면이라는 라틴어가 페르소나라고 합니다. 자, 이 페르소나라는 것이요, 심리학적으로는 어떤 뜻이냐면 타인에게 파악되는 자아나 자아가 사회적 지위, 가치관에 의해서 타인에게 성, 투사되는 그런 성격을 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융이라는 심리학자는요, 페르소나라는 게 자아가 다른 사람에게 투사된 성격, 또 외면적으로 보여지기를 원하는 자기 모습, 또 사회적 자아로서 사회적 역할에 따라 변화하는 몸으로서의 나, 이런 인간의 가장 외적인 인격이라고 합니다.
페르소나가 타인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저 자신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 김현숙이라는 사람은요, 어떤 부분에서는 강사일 수 있고요. 또 교수로 보이는 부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부분에서는 가정에서 어, 엄마의 모습도 있고요. 또 뭐 며느리의 모습도 있고요. 또 남편에게는 아내의 모습도 있을 수 있고요. 또 다른 제가 모임이 있는 또 다른 공동체에서는 또 어떤 대표의 모습도 보입니다. 이런 것들이 어, 페르소나라고 하는 거죠. 자, 페르소나는 제가 처해져 있는 그 환경, 그 장소에서 내가 보여질 역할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의 더 예를 들어볼까요? 페르소나로 유재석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유재석 씨 하면 떠오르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자, 유느님이라는 단어가 있지요. 많은 사람들에게, 어, 힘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 때문에 유느님이라는 어, 별칭을 얻었습니다. 또 국민 엠씨라고 하죠. 참 엠씨로서 전 국민이 다 알고 있는 그런 엠씨이기 때문에 국민 엠씨라는 이름도 있고요. 메뚜기 모습이나 또 말하는 행동이나 이런 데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메뚜기라는 별칭도 있고요. 어, 최근에 유산슬이라는 이름으로 음반도 내었었고요. 또 더 최근에, 최근에는 싹쓰리에서 유드래곤의 역할을 해서 모습을 보였지요. 자, 이런 것들이 내 속에 있는 페르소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페르소나를 가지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디자인 싱킹에서 페르소나 만들기란 무엇이냐 하면요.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부분에서 그 경험을 가지고 있는 동일한 사용자들을 하나의 가상의 인물로 묶어서 만드는 것을 디자인 싱킹에서 페르소나 만들기라고 합니다. 자, 왜 디자인 싱킹에서 페르소나 만들기를 하느냐? 집중하려는 사용자에게 좀 더 깊이 집중하기 위해서 이러한 페르소나 만들기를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고무장갑을 가지고 디자인 싱킹에 공감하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지요. 자, 이것으로 만약에 페르소나를 만들기를 한다면 이 고무장갑을 사용하는 사람을 대부분의 어, 어떤 가상의 인물로 만들 것이냐, 대부분의 사용하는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작업을 해서 하나의 페르소나를 만드는 겁니다. 가상의 이름을 정하고요. 연령대는 어느 정도로 할 것인지, 자, 성별은 어떻게 할 것인지, 자, 성격은 어떤 사람의, 어떤 성격을 가진 사람으로 할 것인지, 또 주로 하는 일이 무엇인지, 사는 곳은 무엇인지, 이 외에도 뭐 어떤 구, 이런 고무장갑을 살 때 구매 결정의 요인은 어떤 것을 더 취하, 어떤 것을 더 취하는지, 어, 또 뭐 관심사가 어떻게 되는지, 설거지할 때 방법은 어떤지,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의 어, 상황, 상황들을 만드는 것을 페르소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디자인 싱킹에서 페르소나 만들기는요, 나이, 성별, 가족사항, 기혼 여부, 직업, 평균 소득, 뭐 이런 등등을 어, 기본적인 정보들을 입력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성격, 가치관, 관, 관심사, 구매 결정 요소, 만족도 기준 이런 등등을 페르소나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싱킹의 페르소나 만들기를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자, 먼저 신상을, 이름을 나환경이라고 했고요. 나이는 사십 대 중반, 어, 성별은 여성으로 했고요. 직업은 교육직으로 했습니다. 자, 요런 신상을 가지신 분이, 자, 이제는요, 정보, 어떤 고무장갑을 원하는지를 정보를 알기 위해서는 설거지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그 정보를 한번 차, 알아봤, 어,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런 정보를 얻으려면 이런 신상을 가진 요 정도에 있는 사람들을 설문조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런 설문조사 아니면 관찰을 해야 되겠죠. 그런 것을 통해서 어떠한 정보, 정보를 어, 결정을 합니다. 유추를 합니다. 자, 정보 보겠습니다. 설거지를 미뤄두었다가 한, 저녁에 한꺼번에 설거지를 한다. 또 환경을 생각해서 세제보다는 뜨거운 물, 뜨거, 뜨거운 물로 설거지를 한다. 또 도자기 그릇을 많이 사용을 한다. 고기보다는 야채, 생선 요리를 주로 한다. 자, 요런 정보들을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러한 사람들이 어떠한 니즈가 있는지를 이제 또 설문조사를 통해서 모았던 것을 정리를 해봅니다. 뜨거운 물에 설거지를 해도 손이 뜨겁지 않길 원한다. 설거지 후에 장갑을 쉽게 벗을 수 있길 원한다. 또 장갑이 손 크기와 비슷하길 원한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어, 디자인 싱킹에서 페르소나입니다. 어, 지금은 고무장갑을 가지고 하다 보니 고무장갑과 연관된 내용들로 페르소나의 내용이 채워졌네요.
이처럼 디자인 싱킹에서 페르소나 만들기는요, 그 페르소나를 통해서 사용자를 가상의 인물로 만들어서 명확한 사용자의 프로파일을 만들고요. 그래서 그 사용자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원하는지를 파악을 하고 문제점, 개선점을 알아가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디자인 싱킹의 다섯 단계 중 공감하기 부분에서 페르소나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공감하기를 위한 여러 가지 도구가 있는데요. 자, 지난번 제가 두 번 공감하기에 대해서 두 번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페르소나 이야기를 했고요. 다음에는 사용자 여정 지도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외에 어, 디자인 싱킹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알고 싶다면 제가 출간한 디자인 싱킹 교육의 모든 것을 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생활의 곳곳에서 공감하고 발상하고 제작하여 어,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생각들, 문제 해결을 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